안녕하세요. KBK FOOTBALL TV KBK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골대 맞추기 당첨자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너무 많은 분들이 맞추셔서 솔직히 좀 놀랐는데요. 191명이 맞추셨길래 저는 이번에 너무 쉬웠나? 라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조금 더 어렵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보실까요? 추첨 종이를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 이제 저희가 아이 닉네임이랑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게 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거 191개를 만들다 보니 시간이 굉장히 좀 걸렸습니다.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자, 이걸 만들어주신 KBK 촬영팀에게 작은 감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추첨을 해볼 텐데요. 일단은 대표팀 친필사인이 들어가 있는 축구공 두 개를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보시죠. 여기 뭐 백승호 선수도 있고요. 손흥민 선수, 주세종 선수, 황의조 선수, 김승규 선수, 이재성 선수 뭐 일단 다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이걸 집에 좀 소장하고 싶은데 이제 소장을 하지 않고 KBK 구독자분들에게 드릴 생각으로 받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두 분을 뽑아야 되는데요. 자, 한 분 뽑았고요. 또 한 분 뽑았습니다. 네, 최현준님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누구지? 한번 보시죠. 무슨 팍인데 정확히 저는 안 보여요. 뭐 일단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자, 이번에는 백승호 선수 축구화를, 정의는 뭐 친필 사인이 들어있는 축구화죠? 한번 보시죠. 사인을 보시죠. 자, 그럼 이 축구화를 받으실 분을 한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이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다 이거 받아보고 싶다고 하셔서. 네. 와, 닉네임부터가 굉장히 침착하신 분 같은데, 침착한 암살자님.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울산현대 유니폼, 제 유니폼을 드리고요. 여기에 이제 사인을 해서 드리도록 할 텐데, 이 유니폼은 누가 받으실지 한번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민찬조님 축하드려요.
자, 이 네 분에게는 제가 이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품 발송 안내를 드리도록 할 예정이니까요. 답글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또 이전에 이제 대표팀 유니폼 가장 빨리 댓글 다신 두 분도 계시죠? 같이 해서 공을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까지 추첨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KBK. 자, 여기서 끝내기는 너무 아쉽죠? 못 받으신 분들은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짠! 다 이걸 여러분에게 드릴 예정이니까요. 실망하지 마시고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보시죠. 일단은 여기 이청용 선수 사인이 있고요. 지금 청용이 형 이제 부상에서 회복해서 이제 훈련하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서 팀 레벨을 뭐 바꿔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청용이 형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황희찬 선수 축구화도 있는데요. 황희찬 선수는 지금 이제 컵대에서 이제 또 좋은 모습 보이고 있다고 했으니까요. 앞으로도 계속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황의조 선수입니다. 황의조 선수는 지금 보르도를 이적해서 외국 팀들 가면 이렇게 노래를 부른다고 하는데, 제가 듣기로는 남행열차를 불렀다고 하는데, 그리고 네, 제가 아끼는 동생 이재현 선수의 축구화 있는데요. 이재현 선수도 지금 굉장히 이제 유럽에서 굉장히 적응 잘 하고 있죠. 올해도 좋은 모습 보이고 꼭 해외에서 좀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이번 연도에는 또 이번 시즌에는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친필 사인 구독 좋아요 써있네요. 누가 쓴 거죠? 제가 쓴 건 아닙니다. 그리고 네, 이거 울산현대 선수들이 들어가 있는 프린트되어 있는 거, 또 여자 팬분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승우 선수의 또 사인이 들어있는 제가 일부러 이거 특별히 승우가 나중에 꼭 바르샤를 갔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바르셀로나 유니폼에서 사인을 받았고요. 지금 이승우 선수도 지금 프리시즌에서 계속 좋은 모습 보이고 있다는데 계속 그걸 이제 시즌 계속 이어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거는 또 그렇죠, 대표팀 선수들이 들어가 있는 또 유니폼, 티셔츠인데요. 여기 뭐 축구공을 못 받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또 선물이 될 거라 생각하니까요. 이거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또 흥민이 사인은 좀 특이하게 이름이 없더라고요. 여기 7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손흥민 선수 사인입니다. 흥민이도 지금 뭐 제가 요즘에 듣기로 프리시즌에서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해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약간 세트입니다. 세트. 자, KBK 대표팀 유니폼 여기 뒤에 사인이 있고요. 당첨자 분들에게는 제가 특별히 이름을 써드릴 테니까요. 꼭 이제 그때 당첨되신 분에게 따로 연락을 드릴 예정이고, 이거랑 세트로 이제 대표팀 유니폼 바지까지 이걸 입고 뭐 축구를 하시면 굉장히 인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를 다시 꼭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이걸 한 번에 드릴 수 있으면은 한 번에 드릴 수 있도록, 왜냐면은 너무 많은 분들이 하셨는데 또 누구만 이렇게 되고 하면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도록 이걸 한 번에 드릴 수 있는 이벤트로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에는 또 훈련 영상으로 찾아뵈야겠죠? 감사합니다. KBK였습니다.